SC제일은행 오디오 주간 시장 전망입니다. 최근 인플레이션 압력이 높아지는 가운데 미 연준이 매파적인 입장을 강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장 역시 향후 십이 개월 동안 약 이백오십 베이시스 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반영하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주식시장에 대한 선호 의견을 유지해야 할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대답은 그렇다라는 의견입니다. 미국 고용시장이 견조하게 유지되고 통화정책이 완화적으로 이어지며 추세 이상의 성장이 지속하는 한 인플레이션 상승과 성장 둔화에도 불구하고 리플레이션 국면을 유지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역사적으로 리플레이션 기간 동안 주식과 원자재가 채권의 성과를 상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연준이 금리를 인상함에 따라 시장 변동성이 높아질 수 있으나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해 주식 및 상대적으로 위험 선호를 반영하는 채권에 대한 비중을 늘리는 기회로 삼을 필요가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그룹 자산관리 부문은 미국 경제가 여전히 리플레이션 국면에 위치한다고 판단합니다. 비록 일 분기의 포스트 팬데믹 이후 성장이 급속도로 둔화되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미국은 장기 추세 성장률인 일 점 팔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삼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한편 하반기에 물가 상승 압력이 완화되더라도 올해 인플레이션은 평균 오 퍼센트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여전히 연준의 장기 인플레이션 목표인 이 퍼센트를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미국의 고용시장은 삼월 실업률이 삼 점 육 퍼센트까지 하락하면서 시장 예상치보다 낮게 나타났고 연준의 장기 실업률 목표치인 사 퍼센트를 밑도는 등 여전히 매우 강한 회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준은 미국의 고용시장과 기업 신뢰도 데이터가 견조하게 발표되면서 매파적인 입장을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시장과 기업들의 신뢰가 유지되는 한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단독으로 제어할 수 있다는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실질금리는 최저 수준이며 리플레이션에 대한 전망을 뒷받침합니다. 또한 시장은 연준이 향후 십이 개월 동안 기준금리를 이백오십 베이시스 포인트 인상할 가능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준금리가 시장이 반영하고 있는 삼 퍼센트를 기록하더라도 내년 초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를 상회할 가능성이 높아 미국의 실질금리는 마이너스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통화정책이 성장을 제한하기 시작할 수 있는 레벨인 이 점 사 퍼센트의 중립금리 또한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 높은 수준의 중립금리는 연준이 경기 침체를 야기하지 않고 현재의 시장 추정치보다 더욱 긴축적인 정책을 펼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이 점 육 퍼센트를 상회하고 십 년과 이 년 수익률 곡선이 다시 가파르게 상승한 것은 분명 더 높은 중립금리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물론 현재의 상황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기술적으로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 둔화 혹은 침체, 그리고 인플레이션 상승을 의미하며 높은 수준의 실업률이나 실업률의 상승을 수반합니다.
이는 칠십, 팔십 년대의 선진시장에서 마지막으로 확인된 매우 드문 현상인데 당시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지속 가능한 수준으로 낮추기 위해 금리를 급격히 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식과 채권은 스태그플레이션 기간 동안 모두 마이너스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올해 미국의 성장이 둔화되고 인플레이션이 상승했지만 여전히 스태그플레이션과는 거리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는 실업률이 여전히 낮아지고 있으며 고용시장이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한 고용시장은 곧 소비를 지탱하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이 크게 높아지려면 실업률이 지속적으로 상승해야 할 것입니다. 연준 금리 인상의 초기 단계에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서 강조한 리플레이션 전망에 따라 장기적 관점의 투자자들은 현재의 변동성을 활용해 주식과 크레딧 채권에 대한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만기가 긴 선진시장 투자 등급 채권 비중은 줄이는 것을 고려해야 합니다. 저렴한 valuation과 중국 당국의 정책 기대를 바탕으로 주식 중에서는 일본 제외 아시아 주식에 대한 최선호 의견을 유지합니다. 에너지와 금융업종의 경우 고유가 및 금리 인상으로 인해 수혜를 반영할 전망입니다. 또한 다가오는 일 분기 실적 시즌은 위험자산의 핵심 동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기업이익 성장률 전망치 컨센서스가 전년 대비 육 점 사 퍼센트인 것을 감안할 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다소 낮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고려해 금, 원자재 관련 자산, 사모 부동산 등을 통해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의 웰스케어 라운지 금융시장 정보에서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오디오 주간 시장 전망을 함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금융투자 상품 관련 유의사항 안내드립니다. 본 자료는 리서치 조사 분석 자료가 아니며 독립적인 리서치팀에서 작성되지 않았습니다. 본 자료는 법령 또는 내부 통제 기준에 따른 심의 또는 승인을 받았습니다. 금융투자 상품은 예금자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지 않습니다. 금융투자 상품은 투자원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외화자산의 경우 환율 변동에 따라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금융소비자는 해당 상품 또는 서비스에 대하여 설명을 받을 권리가 있으며 그 설명을 듣고 내용을 충분히 이해한 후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금융소비자는 금융투자 상품에 관한 계약을 체결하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